겉으론 별 문제 없어 보였지만 이상하게도 그 사람을 만나고 나면 기분이 꺼림칙해지고 마음 한 켠이 서늘해지는, 정확히 뭐가 불편했는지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분명히 기분이 나빠졌다는 건 느껴지죠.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런 은근히 사람을 불편하게 만드는 태도와 말투, 행동의 특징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겉으로는 다정하지만 은연중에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이들, 그들의 미묘한 신호를 어떻게 눈치챌 수 있을까요? 그리고 큰 소리 내지 않고도 조용히 현명하게 거리를 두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인간관계는 결국 나의 평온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감정을 지키는 법에 대해 차근차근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은근히 불쾌한 사람은 명백히 적대적이거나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지 않으면서도 미묘한 방식으로 불쾌감이나 불편함을 유발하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종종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인지하지 못하거나 인지하더라도 이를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들의 행동은 마치 서서히 스며드는 안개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감정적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아래는 이러한 사람들의 주요 특징을 태도, 말투, 행동, 그리고 그로 인한 불쾌감의 원인으로 나누어 구체적으로 살펴본 내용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태도는 대체로 미묘한 우월감이나 무관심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대화 중에 상대방의 의견을 진지하게 고려하지 않고 자신의 관점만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종종 너 말 안 해도 나 다 알아라는 식의 태도로 나타납니다. 또한 그들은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황에 대한 공감이 부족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힘든 일을 겪었다고 이야기할 때 그 정도는 별거 아니야 라며 가볍게 넘기거나 자신의 경험을 더 부각시키는 방식으로 대화를 전환합니다. 또 다른 특징은 미묘한 경쟁심입니다. 이들은 당신의 성취나 기쁜 소식을 진심으로 축하하기보다는 이를 자신의 기준과 비교하거나 더 나은 이야기를 꺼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새로운 직장에 입사했다고 말하면 "오, 그 회사? 나도 거기 지원했었는데 근데 내가 간 곳이 더 낫더라와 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겉으로는 친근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당신을 은연중에 깎아내리는 효과를 냅니다. 이러한 태도는 마치 무대 위에서 주인공 역할을 독점하려는 배우와 같습니다. 그들은 대화의 중심이 자신에게 있어야 한다고 느끼며 상대방의 존재감을 미묘하게 축소시키려 합니다. 이는 단발적으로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반복될 경우 점차 감정적 거리감을 느끼게 합니다. 말투는 은근히 불쾌한 사람의 특징을 가장 명확히 드러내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이들의 말투는 종종 비판적이거나 냉소적이며 때로는 과장된 친근함을 동반합니다. 예를 들어, 너 진짜 그런 옷 입고 다닐 생각이야? 와 같은 농담은 겉으로는 가벼운 놀림처럼 들릴 수 있지만 반복되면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공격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그들은 대화 중에 지나치게 단정적인 어조를 사용하거나 상대방의 의견을 묵살하는 뉘앙스를 풍깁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어떤 아이디어를 제안하면 그건 좀 아니지 않나? 라며 즉각 반박하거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구나 라며 은연중에 당신의 의견을 하찮게 취급합니다. 또한 이들의 말투에는 미묘한 수동적 공격성이 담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약속에 늦은 당신에게 괜찮아, 나야 뭐 기다리는데 익숙하니까 라며 웃으며 말하지만 그 속에는 비난의 뉘앙스가 숨어 있습니다. 이러한 말투는 직설적인 비판보다 더 교묘하게 불쾌감을 유발합니다. 왜냐하면 겉으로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듣는 사람의 마음에 미세한 상처를 남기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말투는 마치 날카로운 칼날을 부드러운 천으로 감싼 듯 전달됩니다. 다음으로 은근히 불쾌한 사람의 말투와 행동은 마치 정교하게 짜인 연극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매끄럽고 친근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들의 말투는 종종 상대방을 방어적으로 만들거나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게 하는 효과를 낳습니다. 행동 면에서는 이들이 대화나 상호작용에서 일관성 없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그들은 필요할 때만 연락하거나 자신의 이익을 위해 관계를 이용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약속을 가볍게 여기거나 상대방의 시간을 존중하지 않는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약속 시간에 자주 늦거나 약속을 갑작스럽게 취소하면서도 진심 어린 사과 없이 넘어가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또 다른 행동적 특징은 상대방의 경계를 무시하는 태도입니다. 당신이 불편해하는 주제를 계속 꺼내거나 사적인 질문으로 몰아붙이는 행동을 보입니다. 이들은 또한 자신의 감정을 강요하거나 상대방이 자신을 이해해 주길 기대하며 과도한 감정적 의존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너 진짜 나 이해 안 해? 라며 상대방을 죄책감에 빠뜨리려는 시도를 합니다. 이들의 행동은 마치 정원에 자라난 잡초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눈에 띄지 않지만 방치하면 점차 다른 식물의 성장을 방해합니다. 이들의 행동은 단기적으로는 참을 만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감정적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관계에 대한 신뢰를 약화시킵니다.
이러한 태도, 말투, 행동이 불쾌감을 유발하는 이유는 주로 다음과 같은 심리적, 사회적 요인에서 비롯됩니다. 첫째, 이들의 행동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미묘하게 깎아내립니다. 비판적인 농담이나 비교는 상대방으로 하여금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게 만듭니다. 둘째, 공감의 부족은 상대방에게 소외감이나 고립감을 느끼게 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인정받고 싶어 하는 본능이 있는데 이들이 이를 무시하면 감정적 연결이 단절됩니다. 셋째, 이들의 행동은 예측 불가능하거나 일관성이 부족해 신뢰를 형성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이는 관계에서 안정감을 찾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합니다. 이러한 불쾌감은 마치 서서히 쌓이는 먼지와 같습니다. 한 번의 상호작용으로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이는 특히 감정적으로 민감하거나 타인의 반응에 예민한 사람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은근히 불쾌한 사람의 행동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이를 인식하려면 자신의 감정과 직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마치 탐정이 단서를 찾는 과정과 같습니다. 미묘한 불쾌감은 종종 명확한 증거 없이 느껴지는 경우가 많으므로 이를 포착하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불쾌감을 눈치채는 첫 번째 단서는 자신의 신체적, 감정적 반응입니다. 특정 사람과 만난 후 다음과 같은 반응이 나타난다면 이는 불쾌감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신체적 긴장은 어깨가 굳거나 위가 조이는 느낌 또는 피로감이 갑작스럽게 몰려옵니다. 다음 감정적 불안은 짜증, 불안, 열등감 또는 이유 없는 우울감으로 찾아옵니다. 마지막 정신적 소진으로 대화 후 머리가 멍하거나 에너지가 고갈된 느낌이 듭니다. 특정 사람과 대화한 후 왜 이렇게 피곤하지? 라는 생각이 든다면 이는 그 사람과의 상호작용이 감정적 부담을 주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마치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와 같습니다. 신체와 감정은 종종 우리가 의식적으로 인지하기 전에 문제를 감지합니다. 불쾌감은 단발적인 사건이 아니라 반복되는 패턴에서 더 명확히 드러납니다. 따라서 특정 사람과 상호작용한 후 느끼는 감정을 기록하거나 그들의 행동 패턴을 관찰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봅니다. 이 사람과 만난 후 반복적으로 불편한 감정이 드는가? 특정 주제나 말투가 계속해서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가? 이 사람과의 대화에서 내가 자주 방어적이거나 과도하게 설명해야 하는 느낌을 받는가? 이러한 패턴을 파악하기 위해 간단한 저널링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남 후 느낀 감정, 상대방의 특정 말이나 행동, 그리고 그로 인한 영향을 간단히 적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기록은 불쾌감의 원인을 명확히 드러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인간의 직관은 미묘한 불쾌감을 감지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특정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뭔가 이상하다거나 이 사람과 있으면 내가 나답지 않다는 느낌이 든다면 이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직관은 종종 논리적 설명 없이도 문제를 포착하며 이는 특히 은근히 불쾌한 사람의 경우 더 유용합니다. 직관은 마치 레이더와 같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미세한 위험 신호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직관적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이를 진지하게 탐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자신의 감정이 편향되었거나 과민한 반응일 수 있으므로 신뢰할 수 있는 제3자의 의견을 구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이 사람과 대화할 때 내가 이상하게 느끼는 게 맞는 것 같아? 라고 물어보거나 그들의 행동에 대해 객관적인 관점을 요청합니다. 공통의 지인이 비슷한 불쾌감을 느낀다고 말한다면 이는 당신의 감정이 타당하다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과학자가 실험 결과를 동료와 검토하는 과정과 같습니다. 외부의 관점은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불쾌감을 유발하는 사람과 조용히 거리를 두는 것은 단순히 연락을 끊는 행위를 넘어 전략적이고 신중한 접근을 요구합니다. 이는 갈등이나 불필요한 소란 없이 관계를 정리하며 자신의 감정적 안정을 지키는 과정입니다. 이는 마치 무대 뒤에서 조용히 퇴장하는 배우의 움직임과 같습니다. 관객 상대방은 변화를 눈치채지 못하지만 당신은 이미 무대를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래는 조용히 멀어지는 구체적인 전략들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점진적 거리 두기입니다. 이는 갑작스럽게 연락을 끊는 대신 상호작용의 빈도와 깊이를 서서히 줄이는 방식입니다. 상대방이 보내는 메시지에 즉각 답장하던 습관을 바꾸어 몇 시간 또는 하루 뒤에 간단히 답장합니다. 답장의 내용도 점차 간결하고 감정적으로 중립적으로 만듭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메시지 답장 시간을 점차 늦춥니다. 처음에는 1시간 뒤, 다음에는 하루 뒤에 답장합니다. 다음으로 답장의 내용을 최소화합니다. 오, 잘 지내. 나 요즘 좀 바빠. 라고 답장합니다. 끝으로 전화나 대면 만남 제안을 정중히 거절합니다. 이번 주는 좀 바빠서 힘들 것 같아. 다음에 보자. 라고 답합니다. 이는 마치 서서히 물러나는 퇴각 작전과 같습니다.
상대방은 당신의 의도를 눈치채지 못하지만 실제로는 이미 관계의 밀도가 낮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상대방과의 접점을 줄이기 위해 공통의 환경을 조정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같은 모임에 참석한다면 참석 빈도를 줄이거나 다른 시간대에 참석합니다. 직장에서는 업무 외적인 교류를 최소화하고 필요한 경우 이메일이나 공식 채널을 통해 소통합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공통의 모임 참석을 줄입니다. 요즘 좀 바빠서 모임에 자주 못 나갈 것 같아 라고 답합니다. 다음으로 직장에서는 업무 관련 대화만 유지하고 사적인 대화를 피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셜 미디어에서 상대방의 게시물을 보지 않도록 설정하거나 알림을 끕니다. 이는 사회적 공간의 지형을 재구성하는 작업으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상대방과 같은 길을 걷지 않도록 미묘하게 경로를 변경하는 것입니다. 손절 과정에서 감정적으로 반응하거나 상대방을 비판하는 것은 역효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불쾌한 행동을 하더라도 이를 지적하거나 논쟁을 벌이는 대신 차분하고 중립적인 태도를 유지합니다. 이는 상대방이 당신의 의도를 눈치채지 못하게 하며 불필요한 갈등을 방지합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상대방의 불쾌한 말이나 행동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농담의 미소로 답하며 대화를 전환합니다. 다음으로 논쟁이나 갈등을 피하기 위해 주제를 중립적인 방향으로 돌립니다. 그렇구나. 근데 요즘 날씨가 진짜 좋지 않아? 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상대방의 행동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들의 문제로 간주합니다. 이는 마치 포커 게임에서 표정을 숨기는 플레이어의 전략과 유사합니다. 당신의 내면은 이미 결정을 내렸지만 겉으로는 어떤 단서도 드러내지 않는 것입니다. 불쾌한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하면서 동시에 긍정적인 관계를 새롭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감정적 공백을 채우고 손절로 인한 외로움이나 고립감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취미 모임에 가입하거나 기존의 친구들과 더 자주 만나는 시간을 늘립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새로운 취미나 관심사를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납니다. 요가 클래스, 독서 모임, 자원봉사 활동을 시작합니다. 기존의 긍정적인 관계를 강화합니다. 오랜만에 연락이 뜸했던 친구에게 연락해 만남을 제안합니다. 소셜 미디어를 활용해 새로운 네트워크를 구축합니다. 관심 있는 주제의 온라인 커뮤니티에 참여합니다. 이는 마치 정원사가 시든 식물을 제거한 뒤 새로운 씨앗을 심는 과정과 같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당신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손절의 심리적 기반을 다지는 데 필수적인 것은 마음의 경계 설정입니다. 이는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에 더 이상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겠다는 내면의 결심입니다. 상대방이 불쾌한 농담을 던지더라도 이를 무시하거나 그들의 말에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대방의 행동을 그들의 문제로 간주하고 당신의 가치와 분리합니다. 명상이나 저널링을 통해 감정을 정리하고 내면의 평화를 유지합니다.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통해 자신을 격려합니다. 나는 내 감정을 지킬 자격이 있어 라고 되뇌어 봅니다. 이는 마치 방패를 들어 외부의 공격을 막아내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상대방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감정적 중심을 유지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손절을 실행하는 과정에서 죄책감이나 망설임 같은 감정적 장애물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상대방이 악의가 없는 경우 손절이 과도하거나 이기적인 선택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조하고 싶은 점은 자신의 감정적 건강을 우선시하는 것은 결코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죄책감을 다루기 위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손절의 목적이 자신을 보호하고 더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함임을 상기합니다. 상대방의 행동이 당신에게 미친 부정적인 영향을 구체적으로 떠올리며 손절의 정당성을 재확인합니다. 제3자의 시각에서 자신을 바라보며 친구가 이런 상황이라면 어떤 조언을 줄 것인가? 를 자문합니다. 또한 손절 후 느끼는 공허감이나 외로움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는 앞서 언급한 대체 관계 구축을 통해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새로운 도시로 이사간 후 낯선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불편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며 새로운 루틴과 관계가 자리를 잡습니다. 손절이 완료된 후에도 관계의 잔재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다시 연락을 시도하거나 공통의 지인을 통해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구체적인 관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대방이 다시 연락을 시도하더라도 예의 바르게 하지만 단호하게 거리를 유지합니다. 요즘 바빠서 정신없네. 나중에 보자. 공통의 지인들에게 상대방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이는 불필요한 소문을 만들거나 당신의 의도를 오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상대방의 활동을 보지 않도록 설정하거나 필요하면 차단합니다. 이는 마치 전쟁이 끝난 후 평화협정을 유지하는 과정과 같습니다. 싸움은 끝났지만 평화로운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조용히 손절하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에너지가 소모되는 과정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여러 가지 이점을 가져옵니다. 첫째, 감정적 안정이 향상됩니다. 불쾌한 사람과의 접촉이 줄어들며 스트레스와 감정적 피로가 감소합니다. 둘째, 더 건강한 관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긍정적인 사람들에게 투자함으로써 삶의 질이 향상됩니다. 셋째, 자기 존중감이 높아집니다. 자신의 감정을 존중하고 경계를 설정하는 과정은 자신에 대한 신뢰를 강화합니다. 손절은 단순히 관계를 끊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을 재구성하는 여정입니다. 이는 마치 낡은 옷을 버리고 새 옷을 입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며 더 편안하고 자신에게 맞는 삶을 발견하게 됩니다. 만나고 나면 은근히 불쾌한 사람은 그들의 태도, 말투, 행동을 통해 미묘한 불쾌감을 유발하며 이는 우리의 감정적 건강에 서서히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불쾌감을 눈치채기 위해서는 신체적 감정적 반응, 반복되는 패턴, 직관, 그리고 제3자의 피드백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용히 멀어지는 과정은 점진적 거리 두기, 환경 조정, 중립적 태도 유지, 대체 관계 구축, 그리고 마음의 경계 설정을 포함하는 전략적 접근을 요구합니다. 이 과정에서 죄책감이나 공허감 같은 감정적 장애물을 마주할 수 있지만 이는 자신의 감정적 안정을 우선시하는 정당한 선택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손절 후에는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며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궁극적으로 조용한 손절은 단순히 관계를 정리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을 더 건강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여정입니다. 이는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방식으로 삶을 재구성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